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미증시가 휴장이었기 때문에 뭐 해외 쪽은 주로 이제 중국 뉴스 좀 영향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중국 재료 자체는 좋은 거 나쁜 거 섞여 있었죠. 최근에 이제 부동산 부양 정책이 좀 이어지면서 부동산 거래량이 좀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비구이 위안, 그러니까 벽계원의 어떤 리스크가 좀 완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있죠. 실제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 중국을 매도하다가 역대급으로 매도했었거든요. 근데 매도가 이제 진정이 되고 구월 들어서 매수로 전환이 됐다. 그러니까 중국 리스크가 좀 진정이 됐다라는 점은 긍정적이고, 여기에 이제 또 달러 채권, 국내 채권은 삼 년 만기 연장을 했는데 달러 채권 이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담이 있었는데 이거 지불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긍정적인데, 다만 이제 중국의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부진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경기 둔화 우려 이런 것들이 또 제기가 돼서 아, 중국 재료는 뭐 긍부정 요인이 충돌이 돼서 이제 주식시장은 좀, 어, 엇갈리게 반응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최근에 이제 기술주 쪽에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술주 유입될 때 우리나라라든가 대만 증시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해외 증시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긴 하지만 제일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제 업종 자금 동향인데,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 우리나라 그리고 삼성전자를 매수할 만한 기반은, 어, 좀 갖춰져 있다. 그래서 밀리더라도 뭐 크게 밀리진 않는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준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지표입니다. 우리나라 지표가 소비자 물가 지수가 좀 떨어지는가 보다 했었는데 전년 대비 삼 점 사, 전월 대비 일 점 영, 예상치가 영 점 삼 정도 왔다 갔다 했으니까 대폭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난달하고 비교해보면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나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최근에 과일 사러 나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사과 하나에 삼천 원 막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올라갔죠. 그래서 국내 물가가 다시 올라가고 이게 또 추석이기 때문에 구월 물가도 제법 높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되면 한국은행이 혹시 금리 인상하는 거 아닌가? 좀 국내 증시에 이런 점은 좀 부담이 되지 않나? 그러니까 이런 점이 좀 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증시가 좀 올라가기에는 좀 어려움을 주는, 예, 그러니까 좀 지표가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제 중국에서 나온 오늘 발표한 지표는 지수가 올라가기에는 또 어정쩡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이제 한쪽에 치우치기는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아, 뉴스로 보면 삼성전자 외국인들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건스탠리에서, 어, 폴더블 스마트폰이 계속해서 이제 성장할 것 같다. 이렇게 되면서 우리나라라든가 뭐 샤오미, 뭐 애플 이런 데를 이제 추천을 했다라고 나오는데, 어쨌든 삼성전자 관련해서는 최근에 긍정적인 뉴스들이 계속 나오곤 있죠. 그러니까 어제 오늘 주가가 이렇게 뭐 지난주에 상승을 이어나가지 못했지만 긍정적인 어떤 메시지가 나오곤 있고, 요거는 이제 외국인들 수급을 좀 뒷받침해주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제레미 시겔 와튼 교수가 그 주식시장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취지의 어떤 코멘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진정이 되고 있어서 증시에 긍정적이다. 그리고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주택가격이 오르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부동산이 붕괴가 되거나 이렇게 되면 또 경제가 안 좋아질 텐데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연내 금리 인상 없을 것 같다. 이런 어떤 코멘트를 했거든요. 최근에 뭐 금리 인상 가지고 씨름하는데 좀 일부 채권 그 투자자들도 그렇고 좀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연내 금리 인상 끝났다. 그러니까 이런 코멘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점들은 이제 또 신흥시장 쪽에는 좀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 그런 요인이 되죠. 근데 이제 국채금리 자체가 근데 확 빠지지 않고 있어서 지금 십 년물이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 이 년물도 이렇게 많이 빠지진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런 멘트가 위로는 되는데 투자자들이 어, 안심하고 매수해야지 이 정도 분위기는 또 아니어서 그냥 좀 하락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 정도, 예, 그 정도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목 뉴스로는 오늘 로봇주 되게 많이 올라갔죠. 뭐 현대, 두산, 삼성, 한화 이런 데서 이제 관련된 투자를 계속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보도가 나오고, 또 해외 순방하는 곳에 이제 또 뭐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관련된 기업들 대표가 이제 같이 간다더라, 뭐 이런 보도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로봇주 쪽에 이제 매수가 집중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약간 테마의 금단 현상 같은 것도 일부 있는 것 같아요. 막 이차 전지에 이어서 막 하여튼 그게 뭐 초전도체, 뭐 맥신 뭐 이런 종목군들의 어떤 변동성에 투자자들이 익숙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뭐 하나 이슈 나오면 그쪽에 자금이 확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로봇 같은 경우는 기관 외국인들의 매수도 붙어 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아, 관련된 종목군들의 매수가 커졌고, 이게 오늘 코스닥 지수를 또 끌어올리는데 예, 역할을 좀 상당히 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보면 오늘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신고가 경신했고 올해 들어서 사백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이게 연간 매출이 백억대밖에 안 되는 회사인데 시가총액이 삼조 원대 중반으로 가고 있고요. 루닛도 오늘 상한가 갔는데 이게 또 시가총액이 십이 위입니다. 근데 두 종목이 오늘 거의 이 포인트 올렸어요. 코스닥 지수 오늘 올라간 게 이 포인트 조금 더 되거든요. 근데 이 두 종목이 코스닥을 다 올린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영향력이 상당히 커졌다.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자금이 또 다른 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좀 이건 뭐, 아, 이제 대세구나라고 이제 단정하기보다는 이제 수급 동향을 좀 계속 봐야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에코프로는 이제 계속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빠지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보시면 고객 예탁금하고 에코프로 주가 추이를 이제 그려본 건데, 외국인 기관의 어떤 도움이 없이도 상반기에 상당히 강했었잖아요. 근데 그 이면에는 예탁금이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탁금이 우상향하면서 그 개인 투자자들이 그 예탁금을 바탕으로 이차전지를 집중적으로 매수한 거예요. 근데 보시면 이 파란색 선 예탁금이 최근 들어서는 줄어들어 있잖아요. 예, 이차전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돈이 유입된 게 없거든요. 저 시가총액을 엄청나게 큰 종목이라.
외국인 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거나 아니면 개인들이 예전 같은 어떤 대규모 자금이 유입돼야 되는데 그때 당시보다 시가총액은 되게 커져 있고, 근데 예탁금은 오히려 이제 줄어들어, 줄어드는 추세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또 다른 대안주들이 자꾸 보이고, 그래서 이차전지는 조금 고전하는, 예, 그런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는 뭐 좀 그렇게 복잡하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워낙 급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어떤 매물 소화, 연중 최고치 돌파를 단번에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매도가 나오는 것 같다. 이건 제가 잠시 또 삼-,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 수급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양시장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특징이 뭐냐면 외국인들 미증시 휴장 때문에 매매 비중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매도의 비중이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점 칠 퍼센트, 매수의 비중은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어제, 어, 매수 비중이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확 줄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들이 매매 비중을 줄였다. 근데 그런 가운데서도 매수를 유지했다라는 거는 좀 의미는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삼 일 연속해서 매수. 근데 매수 강도는 계속 줄어듭니다. 칠백만 주대, 뭐 삼백만 주대, 백만 주대 이렇게 좀 줄어드는, 예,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 그 외에 보면, 어, 이수페타시스라든가 뭐 한미반도체, 뭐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군들, 이차전지 관련된 대형주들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포스코, 예, 포스코가 들어가는 종목군들의 매수가 좀 많이 포진해 있었고, 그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루닛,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다 오늘 급등한 종목인데 외국인들이 매수했는데, 이게 로봇자 들어가는 종목군들이 되게 많았어요. 보시면 최근 들어서 좀 제가 점검할 때 로봇이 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에 좀 매수가 들어가 있는 게 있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좀 골라 담는, 예, 그러니까 이제 역시 로봇이라든가 뭐 아프리카 티비, 뭐 로, 그러니까 AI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있는데, 아, 조금 골라 담는 느낌이었고, 반도체 쪽 많이 고-, 이제 담아놨었는데 반도체 종목은 조금 제한적인, 예, 뭐 주성이라든가 뭐 두산 테스나 정도, 그 아랫단에 보면 또 있긴 한데, 이제 오늘은 이제 반도체 쪽보다는 이제 다른 쪽 종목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자, 이슈를 점검해 보면 고용지표 발표되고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금리에 대한 어떤 부담, 다 유가가 올라가서 또 물가는 올라갈 것 같은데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 이게 좀 상충하거든요. 그래서 국채금리가 과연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십 년물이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제 금리를 적용하는 건 사실 이 년물 금리죠. 근데 십 년물 금리가 일, 일상생활에는 더 밀접하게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국채금리가 사 점 이를 훌쩍 넘어가서 뭐 가면 좀 골치 아파집니다. 유가와 같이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암, 에이알엠 상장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거 지금 상장을 추진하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근데 여기서 기술주들 쪽에 어떤 저 기대감이 좀 일부 작용을 하는 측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 뉴스가 어느 정도 나오게 되는지 미국에서 요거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이제 시장을 주도하기 시작하는데 이런 장일수록 차별화가 되게 심해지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이전 개인들이 주도하는 것보다 더 대응하기가 사실은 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정말로 일부 종목들만, 그것도 개인들이 만족할 만한 시세가 안 나오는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되게 차별화 장세가 시작된다. 그래서 요게 좀, 좀 잘 수급들을 좀 잘 체크를 해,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종목은 로봇, AI, 뭐 비철금속 이런 종목군들이 선별적으로 좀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거는 삼성전자가 올해 얼마나 올라갈까? 지금 한 이십구 퍼센트 가까이 올랐잖아요. 근데 삼성전자가 사십 퍼센트 올라가는 해를 보면 그 다음에 이익이 삼십 퍼센트 정도 또는 그 이상 증가할 때, 예, 그때 그 전에 주가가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어, 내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가 되니까 그 전에 사십 퍼센트 올라 버리잖아요. 또 그 다음에 사십 퍼센트 영업이익이 증가되니까 그 전에 또 사십오 퍼센트가 올라가고, 근데 내년도 예상하는 게 올해 대비 이백삼십 퍼센트 영업이익 증가 예상하거든요. 저 논리대로만 놓고 보면 올해 저 루틴대로면 사십오 퍼센트 정도 전후. 예, 근데 묘하게도 이천십 년 이후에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 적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으로 한 십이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그 정도 기대 수익이 있는데, 특이한 건 뭐냐면 지수입니다. 사십 퍼센트 올라가던 해 코스피 지수 상승률인데 삼성전자를 능가한 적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연말까지 생각을 해보면 지수는 조금 지루할 가능성, 그러니까 지수는 삼성전자 뭐 올라가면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른 종목이 눌린다는 의미가 돼서, 그러니까 지수는 그냥 삼성전자만큼은 못 올라간다, 만약에 올라간다 치더라도 그러면 어, 차별화 장세가 되게 심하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만약에 간다라면 그 장세는 굉장히 심한 차별화 장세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업종별, 종목별 수급을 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뭐 계속 기관 매수 종목, 뭐 외국인 매수 종목, 어느 업종이 많이 보이고 이렇게 코멘트 계속 드리는데 이런 것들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이상으로 이제 오늘의 브리핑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이제 피피엘을 하루만 좀 하루 양, 양해를 부탁드리고 하면 이제 고릴라 리서치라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여기 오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번 달 가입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어, 뭐 내용들 보시면 뭐 이런 어떤 뭐 기업 분석 보고서, 기술적 분석, 이게 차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산업 분석 보고서 얘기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멤버십 브리핑 동영상으로, 그다음에 이제 강의, 동영상 강좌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요. 근데 이번 그 이번 주까지만 가입하신 분들 일 기 혜택 하루에 천삼백 원꼴로 가입할 수 있는 이벤트를 이번 주까지만 진행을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가입, 이제 카페 오시고 공지 한번 참고해 보시고, 리딩하는 데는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한번 공지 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예고를 드리면 피피엘은 이제 화요일, 수요일은 안 나가고요. 또 나머지 요일엔 또 나가니까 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